어쟁 어쟁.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배드워즈의 새로운 캐릭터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바로 엘더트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et's go! 자, 신규 키트는 자, 맵 근처에 뭐 나무 아이템이 있다고 해요. 그 나무 아이템을 수집해가지고 최대 에이치피를 늘린다고 하네요. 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단 에이치피가 처음에 보면 백사거든요. 그리고 갑옷은 살 수가 없게 되어 있어요. 자, 올라가면요. 자, F를 꾹 눌러가지고 수집을 했습니다. 에이치피 십이 들고요. 오, 뭔가 크기도 커진 것 같은데요. 자, 이 친구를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피 십 차이지만 오, 승리 가볍게 했습니다. 이 친구는 또 수집하는 재미가 있어서 어, 재밌는데? 어, 좋네 좋네. 자, 에메랄드도 먹고요. 아, 다른 친구들 한번 잡아볼까? 어, 여기 영혼 있네. 안녕, 반가워. 자, 넌 또 뭐야? 너 뭐야? 와, 이 대일도 그냥 긴다. 어, 안녕, 반가워. 어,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일로 안 와? 자식 일로 와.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허허허허. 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좋아, 좋아. 허허허. 와, 이렇게 네 명이랑 싸웠는데 피가 백육십, 백팔십이 남아있어요. 대박 아니에요? 아, 영혼 이거 수집하고요. 아, 영혼 너무 맛있어. 자, 일 대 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 삼. 자, 일 대 삼. 아이고, 일 대 삼은 안 되네. 와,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한번 해봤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한 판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판 더. 자, 그럼 다음 판으로 넘어가요. 맛있는 영혼이 여기 있다. 아싸. 아하, 이건 못 참지. 아싸, 아싸. 이 영혼 두 개는 멋지렁. 어, 저거 빨간 팀이 저기 짚라인 설치했구나. 아, 그래서 저랬구나. 그럼 난 너희 쳐들어가야지. 그러기엔 세 명이나 있네. 오케이, 오케이. 자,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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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덤벼, 덤벼, 덤벼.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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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덤벼, 덤벼. 오케이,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도망쳐, 도망쳐. 하늘에 나는 나무가 된 기분. 오케이, 하늘에 나는 나무가 된 기분입니다. 도망쳐. 잘 도망쳤습니다. 자, 영혼 먹고요. 자, 빠르게 도망가는 자, 깐스, 깐스. 자, 빨간색 컷했습니다. 침대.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아주 잘했습니다. 호호호호. 어, 죽을 뻔했다. 갑옷이 없으니까 피가 쭉쭉 나네. 피가 쭉쭉 달아. 한번 갑니다. 저기 있습니다. 저기 있습니다. 다이아 갑옷, 다이아 갑옷.
자, 열심히 열심히 때립니다. 이 친구랑 보스 레이드 하는데 무슨? 무슨 보스 레이드 하는데? 들어와, 들어와. 너부터다. 크기 차이 보이세요? 크기 차이? 크기 차이가 장난이 아니야. 허허허허. 자, 이렇게 한번 자, 신규 키트, 자, 엘더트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제가 보기엔 너무 사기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거랑 멜로디랑 하면은 감당 안 됩니다. 멜로디 없어도 너무 사기예요, 얘는. 자, 그럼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고 다음에 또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여기까지.